우리는 오늘 공무원은 더 이상 희생자이고 싶지 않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욕하면 듣고 때리면 맞아야 하는 작금의 실태를 고발하고 대책을 강구하는 이 자리이기도 합니다. 정부는 보편적인 복지국가 실현을 강조하고 대국민 복지 서비스 선진국가, 국민의 행복 구현을 강조하면서 가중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공무원들에게 일률적 행정 한계를 넘어 적극적 행정을 요구하는 현실입니다. 현장에서는 일부 비현실적인 가인 복지 서비스를 요구하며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부당한 민원 제기와 폭언, 폭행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특히 민원 담당 그리고 고객을 대면하는 창구 공무원들은 매일같이 심리적 불안감, 정신적 고통 속에 건강마저 잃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제도 장치는 마련되지 않고 있는 실정이다. 이러한 현실과 갑질에 맞때리고 길떨어진 몰지각한 민원인, 민원인에게조차 공무원이라는 신분상의 이유로 참아야만 하는, 그래서 속은 병들고 천불나는, 천불나는 건 우리 공무원 노동자의 몫인 이 개떡 같은 현실을 정부는 언제까지 방치할 것인가? 건강한 복지국가 건설을 위해 공무원 보호 입법 추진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최우선 과제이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질 행위자 사법 처리하고 보호 입법 즉각 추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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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감사합니다.
횟집에서나 사용하는 칼을 들고 와서 용인시청에서는 흉기를 휘두르기도 했습니다. 경남 창원시청에서는 복지급여에 불만을 품은 건장한 남성이 여직원을 폭행으로 때려눕히고 실신해 있는 여직원을 옆에서 보면서 유유히 아이스크림을 먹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아시겠지만 포항에서는 신나를 공무원에게 갖다 붙는 민원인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분들이 왜 이럴까요? 이분들의 개인적인 잘못으로만 치부하기에는 이미 전국적으로 이런 현상들이 통계에 잡히지 않는 작은 일까지 포함하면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우리 대전시청 공무원들은 대전 시민들의 행정서비스를 정말 잘해야 할 책임이 있는 공무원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무원에게 폭행을 휘두르고 폭언을 일삼는 일부 몰지각한 민원인 때문에 휴직을 하기도 하고 공직을 떠나기도 하고 정신과 치료에 씨름하며 이렇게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민원에 대해 공무원들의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입법 조치를 조속히 추진하라. 특히 폭언, 폭행 등으로 피해를 입은 공무원이 인사권자에게 가해자에 대한 민형사상의 처벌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고, 피해의 정도가 중할 때는 인사권자가 사법기관에 민형사상 처벌을 요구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내용이 포함되어야 할 것이다. 공무원 노동조합연맹은 공무원 보호를 위한 입법 조치가 실현되는 날까지 끝까지 싸울 것이다. 또한 악성 민원인에 대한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다. 우리는